어, 내 자신을 스스로 인정한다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어, 뭐 예의상 뭐 아, 제가 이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지만 진심으로 자신을 돌아보며 이야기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어, 오늘 본문을 보면 모세는 이제 가나안 땅을 들어가면서 그 이스라엘 민족들, 또 특별히 가나안 이 세들, 가나안, 그러니까 출애굽한 이 이 세들을 보면 사실 그 모세의 나이가 백이십 세라고 오늘 본문에 나와 있지만 백이십 세라고 하면 이 출애굽한 이 세들의 나이는 많아야 오십 세, 그러니까 자신의 나이보다 절반이나 아니면 삼분의 이나 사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는 나이들이 대부분이었던 민족의 나이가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 앞에서 자신을 돌아봐서 나를 인정한다는 것 굉장히 쉬운 것 아닙니다. 게다가 모세처럼 민족의 지도자로서 쓰임받는 위대한 지도자가 자신의 인생의 뒤편을 보여주는 것은 더욱더 쉬운 것은 아닌 것이죠. 인생의 마무리를 어떻게 하는지 어떤 모습인지 참 중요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모세는 오늘 본문에 통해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저도 뭐 올 중간에 그러니까 뭐 사월 달인가 한번 교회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한국 교회에 은퇴하시는 목사님들이 쉽지 않다라고 말씀드렸어요. 특별히 돈에 관련된 부분들이 그렇고, 그게 뭐 누구 특정한 인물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거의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온전하게 은퇴하시는 경우가 정말 찾아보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만큼 인생의 후반에 또 민족의 지도자로서 가는 어떤 그런 영적인 아비와 또 어떤 그런 어, 지, 뭐 직위라고 하면 뭐 높은 지위에 있던 그런 역할을 하던 분이 은퇴를 할 때 그 은퇴가 정말 모든 사람이 칭송받고 하기가 쉬운 것은 아니다라는 것이죠. 게다가 오늘같이 이 모세의 입장, 이백만 명이 넘는 이 역사적인 민족의 대이동을 이끌어내고 있는, 그것도 실패한 게 아니라 완벽하게 하고 있는 이 모세, 게다가 그 온유함과 그 평안함을 다 이루고 있는 이 모세가 자신의 입장을 인정하고 내가 이래서 이렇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쉬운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자서전이나 어떤 회고록들을 읽어보면 내가 그 당시 그래서 그렇게 했기 때문에 내가 뭐 잘한 것이다 라고 하는 이 회고록의 입장에선 반성이라기보다는 뭐 반성하는 부분도 있죠. 회고록이나 자서전을 보면. 그러나 자신이 이렇게 잘했다라고 하는 것을 은유적으로 표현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못했다, 안 했다라고 하는 이 단어가 굉장히 미묘하지만 그 단어의 차이를 가지고도 많은 해석을 두게 됩니다.
오늘 일 절과 이 절 말씀, 뭐 일 절은 이제 모세가 말한다고 하는 거니까 이해가 되니까 우리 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 나이 백이십 세라 내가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하겠고 여호와께서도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잘 보십시오. 여기서 이제 백이십 세가 됐고 민족의 대이동을 이끌었던 멋진 지도자였던 이 모세가 가나안 땅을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말하는 것보다 지도자로서 어떻게 말하면 더 멋있을까요? 이해가 될까요? 내가 가나안 땅을 들어가지 않노라라고 하면 이 표현이 어떨까요? 굉장히 본인을 위해서라도 굉장히 좋은 표현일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선 분명히 여호와께서도 내게 이르시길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한다 라고 했기 때문에 자신은 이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많아서 너희들 앞에 출입하지도 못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요단에 건너지 못하겠다라고 못하게 하셨다라고 솔직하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못한다는 것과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이 어린 이스라엘 이 출애굽 백성들, 사실 이 출애굽 이 세들은 이 내용들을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관심도 없을 수도 있고, 뭐 알고 있는 사람들이야 뭐 장로들이, 장로님들이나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의 장로들이나 어떤 뭐 그런 역할들 하는 사람들밖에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나 사실 이렇게 표현한 것은 굉장히 쉽지 않은 것이란 것이죠. 모세가 옛날에 화려한 각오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나의 기력이 아무리 쇠해도 젊은 너희들보다 낫다는 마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으고 이제 나는 못하게 되었다는 말을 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이죠. 아픈 것이 죄가 아닌데 기력이 쇠해지고 나이가 늙어서 눈이 잘 보이지 않고 연약한 것을 인정하고 힘들어하는 모습이 이 모세의 모습, 이 솔직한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크게 생각해 보면 하나님 앞에 있는 이 모습 그대로 인정할 때 누구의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겸손이죠. 겸손은 내가 잘하는 것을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것도 겸손이죠. 내가 잘하는 것을 못한다라고 말하는 것도 겸손이라고 할 수 있지만 진정한 겸손은 나의 모습 있는 그대로를 하나님 앞에 직시하고 적시하고 하나님 앞에 현실적으로 인정하는 게 진정한 겸손이라는 것입니다. 남들보다 뛰어난 것은 뛰어난 대로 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연약한 건 연약한 대로 그대로 인정해야 돼요. 근데 연약한데 나는 아니다, 난 더 잘한다, 나는 뭐 다른 사람과 다르다, 틀리다, 뭐 어떤 표현도 좋습니다. 그런데 그 있는 모습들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어떻게 해석을 할까요? 참 쉽지 않는 것이죠. 모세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했고 백성들 앞에서도 겸손한 지도자였습니다.
우리가 남들보다 앞선 자리에 섰다고 해서 다 잘할 수 없는 노릇이죠. 내가 못하고 부족한 것은 부족한 대로 우리 뭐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이 필요하면 나를 도와달라고 손을 내밀어야 진정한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하나님에게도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위선을 걷어내고 진실함을 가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또 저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모세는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여호수아를 앞장 세우죠. 우리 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말씀 시작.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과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시고 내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너갈지라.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시고 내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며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널지라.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여호수아가 이제 너희 앞에서 앞장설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미묘한 감정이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까지 내가 인도해 왔는데 내가 했던 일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젊은 여호수아에게 부탁하고 하는 순간 어떤 마음이 이 모세에게 감정이 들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아예 모세 앞에서 여호수아를 확실하게 세워주십니다. 우리 이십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삼십일 장 이십삼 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인도하여 내가 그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지금 모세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앞에 딱 세우셔서 여호수아를 이렇게 축복하고 있단 말이죠. 그럼 모세 입장에서는 하나님 내가 없을 때 아니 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렇게 하셔도 될 텐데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우리가 아무리 내 연약함을 인정하더라도 평생 나를 인도하신 주신 하나님 앞에 여호수아를 공개적으로 세우시는 것을 보면 모세 입장은 어땠을까요? 하지만 이것까지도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모세의 믿음이야말로 정말 위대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음 세대들에 대해서 어떤 믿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교회에서 성장하는 젊은 세대들, 그들도 충분히 모든 것을 할 수 있는데 너무 어렵게만 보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한번 돌이켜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일을 맡겨보고 격려해주고 길을 열어주고 훈련받은 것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도록 자리를 제공해 주어야 한다는 것이죠. 물론 이 지금 이 내용들을 보면 아이고 이제 나이 많으면 아이고 나는 퇴장해야지 모세처럼 이렇게 합리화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그 자신을 인정하고 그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하신다면 아 내가 지금 조금 민망스러운 상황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인간의 마음이 그렇죠.
그러나 하나님은 더 선한 것으로 우리 모세를 또 우리들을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인도하는 방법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방법들을 깨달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는 연세가 있으신 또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나 또 다음 세대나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 이렇게 겸손하게 쓰임받는 그런 멋지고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서로를 하나님 앞에 있고 서로를 존중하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믿음의 모습이 우리들 가운데 필요하다는 것이죠. 오늘 맥체인 성경 읽기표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이사야 오십팔 장 말씀입니다. 지금 이 모세처럼 자신이 현실을 직시하고 겸손하고 자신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았다라고 하는 그 모습을 그대로 내려놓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이사야 오십팔 장의 말씀인데요. 이사야 오십팔 장 구 절, 십 절, 십일 절 말씀인데 우리 구 절 말씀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부를 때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 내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잘 보시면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닐지라도 하나님 뜻이라면 우리가 하나님께 모든 책임이 있다. 이게 뭐 우리가 책임 회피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 뜻대로 살겠다라고 하는 말씀. 그래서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고집과 어떤 그 상황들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부를 때는 나 여호와께서 응답하고 부르실 때 여기 있다 하시겠다는 것은 지금 이 상황 가운데 철저하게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으라는 얘기죠. 어려워하지 말고 낙담하지 말고 절망 가운데 있지 말고 여호와께 부르짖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가 여기 있다라고 말씀해 주신다는 것이죠. 사람이 얼마나 위로를 하면 위로가 될 수 있을까요? 사람이 이렇게 말한다고 그 말한 대로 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그렇게 인정하고 모세가 여호수아를 그렇게 찾을 수 있고 세울 수 있는 건 하나님께서 이렇게 부르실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또한 응답하신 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비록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것을 들어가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역사하시고 말씀하고 싶으셨던 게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하나님, 그런 하나님은 또한 어떻게 역사하실까요? 우리 십 절 말씀입니다. 십 절 말씀 읽어볼까요? 주린 자에게 내 심정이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내 빛이 흑암 중에서 떠올라 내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혹이나 흑암이나 어려움이 있다면 그 모든 부분들이 하나님 뜻대로 맡길 때 낮과 같이 될 줄 믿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한 뜻으로 밝혀 보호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도 이어서 보겠습니다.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않은 샘 같을 것이라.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아침기도에 기도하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믿음의 삶과 영적인 모든 삶과 일어나는 모든 주변의 환경들이 물댄 동산같이 풍요롭고 정말 충만한 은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과거에 그 문명의 발생지는 대부분이 강과 물을 중심으로 되어 있다는 것이죠. 즉 그 물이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바로 우리 성도님들 주변에 물된 동산같이 생명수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때로는 메마른 곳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이죠. 아, 내가 지금 가고 있는 것이 메마른 곳이고 참혹한 것이고 늪일 수도 있다는 것이죠. 늪이면 얼마나 두렵습니까? 발이 빠지는데 또 빠지고 또 빠지는 것이. 그런 어려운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뜻을 받아들이면 우리의 영혼이 만족하게 되는 것뿐만 아니라 내 뼈를, 우리의 뼈를 견고하게 해주시고 물된 동산같이 생명수가 흐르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적으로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적으로 받아들였다면 하나님, 하나님 나는 무조건 가겠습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아니더라도 나는 꼭 갈게요. 그리고 우길 수도 있잖아요. 하나님, 난 가나안 땅 갔으니 이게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라고 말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이 그런 오류를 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좋은 것은 내가 하나님 뭐 내 뜻이고, 아니면 뭐 안 되면 내 뜻이고, 또 잘 되든 뭐 뭐 안 좋은 일이든 그것이 하나님 뜻이다, 이렇게 선택적으로 믿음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우리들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순종하는 믿음의 겸손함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물된 동산같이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부르짖을 때 응답하고 부르짖을 때 내가 여기 있다라고 말씀해 주신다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오늘 어떤 일이 있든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 옆에 계셔서 우리 성도님들의 손을 붙들어 주시고 발을 붙들어 주시고 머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가슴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온전하신 은혜요 섭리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마음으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뜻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를 순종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는 이 모세의 기쁨이, 또한 이사야의 말씀의 기쁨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